자, 데콜테에 이어서 이제 목 관리, 예, 목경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개를 이렇게 돌려놓으신 상태에서 예, 측경부가 나올 수, 옆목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예, 터번은 이렇게 귀를 빼신 상태에서 이렇게 예, 머리를 어, 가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손은 이렇게 스트레칭하면서 살짝 얹어 놓으시면 돼요. 얹어 놓은 상태에서 예, 도포 들어가겠습니다. 옆목, 인맥, 가슴 중앙, 액와, 담경맥, 팔, 어깨 감싸서 액와 라인 시작하면서 돌려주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돌려줍니다. 자, 도포 동작이고요. 자, 이제 차분하게 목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처치에서 또 목을 한번 스트레칭 해줬고요. 그죠? 데콜테에서도 예, 목에 터치가 들어갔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목과 쇄골과 견갑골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해줘요. 이 얼굴 축소라서 얼굴만 하시면 예, 효과가 그만큼 늦어요. 그래서 항상 통로를 열어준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죠. 자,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손등, 지가면을 이용하시는데요. 이때는 엄지를 살짝 든 상태에서 이렇게 승모근을 내려주듯이 승모근이 후두부 라인에서 시작, 시작해서 예, 견봉까지 가죠. 예, 견봉까지 가고 흉추 십이 번까지 등 아래쪽까지 지나가기 때문에 예, 그곳을 특히 상부 승모근을 먼저 이렇게 풀어주십니다. 자, 그리고 목을 서클 하시면서 밑으로 내려줄 때 압을 주시는 거죠? 어느 쪽으로? 쇄골 속으로, 쇄골 속으로 갖다 버리듯이. 이때 동작은 올릴 때 압이 아니라 아래로 내려줄 때 압을 주시고요. 쇄골뼈를 밀어주듯이 반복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클 들어가는데요. 이 서클은 특히 이제 흉쇄우돌근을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흉쇄우돌근 앞면은 앞목에서 푸셔야 되고요. 흉쇄우돌근 예, 뒷면, 예, 뒤쪽에 대장경맥과 소장경맥을 풀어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 예, 얼굴이 작아지시려면 어딜 풀어야 돼요? 예, 여기 profundus 부위, 귀 뒷부위죠? 예, 귀 뒷부위를 집중해서 풀어줍니다. 풀어주다 풀어주시다 보면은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뭐 그렇게 막 아주 크신 분은 아니지만은 예, 고객들 중에서 얼굴이 너무 이제 하악이 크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노폐물 배출이 안 되셔서 꽉 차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먼저 귀를 후, 이 두개골에서 귀를 뜯는 느낌으로 이렇게 벌려주듯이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또는 옆으로 오셔서 이렇게 귀 뒷부위를 먼저 뜯어주시고 다시 서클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특히 어느 쪽으로 해주셔야 돼요? 귀 앞부위를 해주셔야 돼요. 귀 앞부위에는 이문, 천궁, 청회 세 개의 경맥이 있죠. 삼초경맥, 소장경맥, 담경맥 이렇게 있는데 전부 세 개의 경맥들이 전부 예, 바로 볼 쪽에 있는 노폐물이 빠지는 parotis, 귀 앞에 있는 림프절 부위에 있어요. 혈자리들이. 그래서 혈자리도 중요하지만 이쪽에는 림프절의 개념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예, 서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얼굴에 있는 노폐물을 좀 빨리 빼시면 아 벌리게 하세요. 예, 약간 야 벌려주세요. 아 벌려주시면, 아 벌리기 힘들어 하시면요, 여기다 이제 연, 뭐 연필을 물고 이렇게 <laughs> 하든지 해서 이렇게 아 약간 벌려주세요. 그러면은 여기가 골이 이렇게 싹 파입니다. 그럼 그 골 부위를 이, 삼지 또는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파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귀 뒤처럼 귀에서 이 턱을 이렇게 떼는 느낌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떼는 느낌으로 떼어주세요. 이쪽에 얼굴 쪽에 있는 노폐물이 일로 흘러내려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통로를 열어준다 생각하시면 되죠. 자, 우리가 등도 이렇게 핀칭해 주듯이 이 얼굴도 이렇게 핀칭해 주시면 돼요. 잡아서 뜯듯이 이렇게 뜯어내듯이. 예, 이게 전처치 단계에서 옆목 단계에서 들어가시면 이따가 얼굴 정면에서 이제 테크닉을 하실 때 굉장히 손쉬워지시거든요. 요렇게 귀 뒤 풀어주시고요. 다시 모지구 엄지 볼을 이용해서 서클 해주시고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서클 해주시고 소지측으로 쇄골 속으로 밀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광경근을 쭉쭉쭉쭉쭉쭉 스트레칭 하면서 목을 늘려주고요. 다시 서클 해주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특히 이제 모델 같은 경우는 귀 뒷부위가 좀 많이 이렇게 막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고개를 살짝 움직이면서 밑으로 빼주듯이. 오케이. 여기만 해주셔도 턱 라인이 굉장히 많이 리프팅 돼요. 노화되신 분들은 여기를 해주시면 얼굴이 리프팅이 되고요. 얼굴이 크신 분들은 얼굴이 작아지겠죠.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다시 턱에서 끌어서 갖다가 버리시고.
턱에서부터 끌어서 갔다가 버리고, 다시 턱에서부터 끌어서 갔다가 버리시고, 이제 여기를 비워놨기 때문에 턱에 있는 쓰레기들은 전부 이 귀 뒤로 가거든요. 귀 뒤쪽으로. 어, 이때는 이제 손끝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파는 듯이 하지 마시고요. 대부분 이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손바닥으로요. 소수근부터 손바닥으로 쓸어 올리듯이 아주 쫙쫙 빗자루질을 해주시듯이 이렇게 쓸어주시고 다시 갔다가 버려주세요. 후두부 라인도 한번 자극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삼 초 경맥 한번 훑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귀 뒤에 예풍서부터 계맥, 노식, 각손, 사죽공. 자, 이제 여기 있는 혈자리 이름들이 참 재밌어요. 예풍. 예풍은요, 여기는 이제 얼굴 축소할 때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혈자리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예풍이란 혈은 어, 풍을 예방한다. 가릴 예자거든요. 그래서 귀 뒤를 많이 풀어주면 풍 예방이 된다는 혈자리고요. 그 다음에 각손이란 혈은 각이 졌다. 이렇게 각진 부위죠. 귀의 제일 높은 부위. 예, 별 의미는 없어요. 그런데 예풍하고 각손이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죠. 그럼 거기 다시 예, 그 삼 등분을 하시게 되면 계맥, 노식이란 혈자리가 있는데 이 계맥이란 혈은 미친 맥이란 뜻이에요. 미친 맥을 잡아주는. 그러니까 마음을 진정시켜주고 맥을 잡아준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노식이라는 뜻은 두개골 노자거든요. 휴식 식자예요. 그래서 머리를 쉬게 해주는 혈자리. 그러니까 결국은 머리를 쉬지 못하고 미친 것처럼 뭔가 진정이 되지 않을 때는 귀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풍을 예방하고 맥을 잡아주고 머리를 쉬게 해주는 혈자리. 그래서 귀를 잘 풀어준다는 게 대체 얼굴 축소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예, 얼굴이 이제 유난히 몸에 비해서 크신 분들은 얼굴 쪽으로 열이 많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게 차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열을 밑으로 빼주고 머리를 식혀주기 위해서 귀를 풀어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뭔가 의미를 두고 푸시는 거와 그냥 이렇게 그냥 푸는 거랑은 틀리기 때문에 귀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리고 이문이라는 혈에서 사죽공. 예, 우리 삼초경맥의 종혈인데요. 이렇게 밀어주듯이 어디냐면은 이문에서 사죽공까지 이렇게 손, 그 엄지볼로, 엄지 그 지문 부위로 이렇게 밀어주듯이 쭉쭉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보시면은요. 예, 처음에 이제 하기 전에 화면하고 한번 비교를 해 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하기 전에 이제 다 이제 이쪽 화면에서 보셨으니까 예, 턱 라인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거 볼 수 있으세요.
지금 이렇게 슬림하게. 그래서 어, 얼굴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목과 데콜테 부위만 해도 전 화면하고 한번 캡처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턱이 슬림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볼살을 빼고 싶으면 이제 테크닉 하면서, 얼굴 테크닉 하면서 다시 한번 쫙쫙 정리만 해줘도 이 사이드를 풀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축소가 되거든요. 여기까지 이제 옆목 경락 관리였습니다.